끈적한 피 그대로 두면 어느 날 갑자기 팔이나 다리가 말을 안 듣게 됩니다. 아침마다 머리가 무겁고 손끝이 찌릿한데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넘기셨죠. 그게 바로 우리 몸이 보내는 마지막 경고입니다. 여러분 혹시 계단 오르다가 숨이 턱 막히거나 잠깐 일어섰다가 눈앞이 깜깜해진 적 있으신가요? 그냥 피곤해서 그런가 보다 하셨을 텐데요. 사실 그건 혈관이 막혀서 뇌와 심장에 산소가 제대로 안 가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저는 30년간 혈관과 식습관의 관계를 연구해온 박사 김도현입니다. 그동안 정말 많은 분들을 만났어요. 혈관이 70% 넘게 막혀서 손발이 차갑고 기억력도 흐릿해지신 분들이 단 세 가지 음식만 바꿔서 다시 건강을 되찾는 모습을 수없이 봤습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됩니다. 특별한 운동을 하지 않아도 괜찮아요. 그저 식탁 위에 올라오는 음식 세 가지만 바꾸면 막혔던 혈관이 다시 열리고 10년은 젊어진 것처럼 몸이 가벼워집니다. 오늘은 약보다 강한 세 가지 음식과 반대로 혈관을 망치는 네 가지 습관까지 제가 직접 본 이야기로 풀어드리겠습니다. 요즘 머리 맑지 않고 손발이 저리신 분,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하신 분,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여러분은 혈관 건강 어떻게 관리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나눠주세요. 얼마 전 68세 박정수님이 제게 찾아오셨어요. 아침마다 머리가 띵하고 손끝이 얼얼해요. 근데 검사 받으러 가긴 좀 그렇죠? 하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간단한 검사를 해봤는데 혈관이 60%나 막혀 있었습니다. 그렇게 심했어요? 하며 놀라시던 모습이 아직도 잊히질 않아요. 박정수님은 평소에 건강하다고 생각하셨대요. 그런데 조금만 걸어도 숨이 차고 계단만 오르면 다리가 후들거렸죠. 밤에는 손발이 저려서 잠을 설치기 일쑤였고요. 그냥 나이 탓이려니 했는데 알고 보니 혈관이 거의 막혀 있었던 겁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이라도 괜찮습니다. 식탁부터 고치면 얼마든지 되살릴 수 있어요. 그 후 박정수님은 식습관을 완전히 바꾸셨고 단 3달 만에 혈압이 안정되고 머리도 맑아졌습니다. 손발 저림도 사라지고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가뿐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박정수님이 실천했던 혈관 청소 3단계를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뒤에 나올 마지막 한 가지 습관을 모르시면 지금까지의 노력이 의미 없어질 수 있어요. 혹시 아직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눌러주세요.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보시면 왜 지금 당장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꿔야 하는지 분명하게 깨닫게 되실 겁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말씀드릴 내용은 여러분의 혈관 관리 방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지혜입니다. 이 이야기를 끝까지 듣고 실천하셔야만 진정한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박정수님이 어떻게 막힌 혈관을 다시 열었는지, 어떤 음식이 피를 맑게 만들었는지 구체적으로 알아보겠습니다. 여러분의 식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만으로도 충분히 일어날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이제는 우리 일상에서 혈관을 되살리는 음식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고등어, 꽁치, 연어 같은 등푸른 생선이야말로 피속 기름을 씻어내는 천연 청소부입니다. 이 생선들 속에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이 혈관 벽에 붙은 나쁜 콜레스테롤을 녹여내고 피를 맑게 만들어 주거든요. 한국영양학회 보고에 따르면 오메가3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은 중성지방이 평균 35% 감소하고 혈전 발생률이 절반으로 줄었습니다. 혈전이 생기면 뇌로 가는 혈류가 막혀서 순간적으로 쓰러질 수 있는데 오메가3가 그걸 막아주는 거예요. 박정수 님도 일주일에 3번씩 고등어를 구워 드셨죠. 3달 뒤 혈압이 60에서 130으로 떨어졌고 중성지방이 절반 가까이 줄었습니다. 처음엔 비린내 때문에 힘들어 하셨는데 마늘이랑 물을 곁들여 드시니까 맛도 좋아지고 몸도 가벼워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기름에 튀기지 말고 구이나 찜으로 드세요. 마늘과 물을 함께 드시면 오메가3 흡수율이 훨씬 높아집니다. 통풍이 있거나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은 일주일에 한두 번 정도로 조절하시면 돼요. 여러분은 등푸른 생선 얼마나 자주 드시나요? 이제 두 번째로 양파를 말씀드릴게요. 양파 속에 들어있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피를 끈적하게 만드는 콜레스테롤 산화를 막아줍니다. 혈관이 녹슬지 않게 보호하는 역할이죠. 대한순환건강학회 조사에서 매일 양파를 섭취한 사람은 혈전 생성이 45% 줄고 수축기 혈압이 평균 12 감소했습니다. 고혈압이 있는 분들한테 양파가 정말 효과적이라는 거죠. 72세 김성호님은 경동맥이 65% 막혀 있었는데 매일 양파즙을 드신 후 6개월 만에 40%로 개선됐습니다. 김성호님은 처음엔 생양파가 너무 매워서 힘들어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양파를 자른 뒤 5분 정도 두었다가 약불로 천천히 끓이라고 했죠. 이 과정을 거치면 매운맛은 줄고 퀘르세틴은 오히려 더 활성화됩니다. 위장이 약한 분은 생양파 대신 익혀 드세요. 하루에 한 개면 충분합니다. 양파즙 직접 만들어 드신 적 있으신가요? 세 번째는 달걀 흰자입니다. 달걀 흰자는 콜레스테롤도 없고 지방도 거의 없어요. 그런데 혈관벽을 복구하는 데 꼭 필요한 단백질은 가득 들어 있습니다. 미국 심장학회 보고에 따르면 달걀 흰자를 꾸준히 섭취한 그룹은 나쁜 콜레스테롤인 LDL이 20% 줄고 좋은 콜레스테롤인 HDL이 10% 증가했습니다. 혈관이 건강해지려면 나쁜 건 줄이고 좋은 건 늘려야 하는데 달걀 흰자가 딱 그 역할을 해주는 거죠.
63세 이미경님은 하루 2개 흰자를 3개월 드시고 총 콜레스테롤이 280에서 220으로 떨어졌습니다. 이미경님은 달걀 노른자까지 다 드셨는데 제가 흰자만 따로 드시라고 권했어요. 노른자에는 콜레스테롤이 많거든요. 그 후로 흰자만 삶아서 샐러드에 넣어 드셨더니 몸이 훨씬 가벼워졌대요. 기름 없이 찌거나 삶아서 드세요. 샐러드나 야채 볶음에 넣으면 부담 없이 즐길 수 있습니다. 하루에 흰자 두세 개면 충분합니다. 신장 질환이 있으면 과다 섭취는 피하세요. 여러분은 달걀 흰자만 따로 챙겨 드시나요? 이렇게 세 가지만 실천해도 혈관이 살아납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나쁜 습관을 그대로 두면 소용이 없어요. 그럼 이제 반대로 혈관을 망치는 음식과 습관을 알아보겠습니다. 혈관을 되살리는 음식도 중요하지만 혈관을 막는 음식을 끊는 게 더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여러분이 무심코 드시는 음식 중에서 혈관을 망치는 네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과자, 도넛, 빵 같은 군것질거리에는 트랜스 지방이 가득 들어 있습니다. 트랜스 지방은 혈관 벽에 달라붙어서 염증을 일으키고 혈관을 딱딱하게 만들어요. 하루에 2g만 넘어도 위험합니다. 2g이 얼마냐고요? 시중에 파는 과자 한 봉지면 넘어요? 제품 뒷면에 부분 경화유라고 적혀 있으면 절대 사지 마세요. 그게 바로 트랜스 지방입니다. 군것질이 당기면 아몬드나 고구마로 대체하세요. 달콤한 맛은 조금 덜할 수 있지만 혈관은 훨씬 건강해집니다. 여러분은 간식 시간에 무엇을 드시나요? 삼겹살, 햄, 치즈, 버터 같은 음식에는 포화지방이 많습니다. 포화지방은 혈관에 기름때처럼 들러붙어서 혈액 흐름을 막아요. 특히 삼겹살 구워 먹을 때 기름이 뚝뚝 떨어지잖아요. 그 기름이 다 혈관으로 들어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이보다는 삶아서 드시고 눈으로 보이는 지방은 최대한 덜어내세요. 주 1회 이하로 줄이고 드실 때는 꼭 채소와 함께 드세요. 채소 속 섬유질이 지방 흡수를 막아주거든요. 삼겹살 자주 드시나요? 라면 한 개에는 하루 권장 나트륨 섭취량이 다 들어있습니다. 나트륨을 너무 많이 먹으면 혈압이 올라가고 혈관이 딱딱해져요. 국물은 절반만 드시고 젓갈은 작은 수저 하나만 드세요. 입맛을 바꾸려면 하루에 한 숟갈씩만 덜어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처음엔 싱겁게 느껴져도 한 달만 지나면 몸이 적응합니다. 국물 남기기 쉽지 않죠? 하지만 혈관을 위해서는 꼭 실천하셔야 해요. 콜라 한 캔에는 각설탕 10개가 들어있습니다. 설탕은 혈액을 끈적하게 만들고 혈관 벽에 상처를 냅니다.
특히 액상과당이 들어간 음료는 혈관염증을 심하게 일으켜요. 물, 보리차, 무가당차로 교체하세요. 처음엔 심심하게 느껴져도 2주만 참으면 단맛 없이도 충분히 만족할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단 음료 몇 잔 드셨나요? 이 네 가지만 끊어도 혈관이 확 달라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음식뿐만 아니라 생활 습관도 함께 바꿔야 합니다. 하루 30분만 걸으세요. 천천히 걸어도 괜찮아요. 걷기만 해도 혈액순환이 좋아지고 혈관이 유연해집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물 한 잔 드세요. 자는 동안 우리 몸은 수분이 부족해지거든요. 물을 마시면 피가 묽어지면서 혈전이 생기는 걸 막아줍니다. 스트레스도 혈관의 적입니다. 화가 나거나 속상하면 혈압이 확 올라가요. 심호흡을 하거나 가벼운 스트레칭을 하면 마음도 가라앉고 혈관도 편안해집니다. 담배는 절대 피우지 마세요. 담배 한 개비가 혈관을 수십 년 늙게 만듭니다. 술도 과하게 드시면 안 돼요. 소주 한 잔 정도는 괜찮지만 매일 드시면 혈관이 망가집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혈관을 회복시키는 생활 습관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이야기 정리해 볼까요? 피를 맑게 하는 음식은 등푸른 생선이고 혈관을 넓히는 음식은 양파입니다. 혈관벽을 회복시키는 음식은 달걀 흰자예요. 이 세 가지만 매일 드셔도 혈관이 살아납니다. 반대로 혈관을 망치는 건 트랜스 지방, 포화지방, 나트륨, 설탕입니다. 이 네 가지를 끊기만 해도 몸이 달라집니다. 과자 대신 견과류, 삼겹살 대신 생선, 짠 음식 대신 담백한 음식, 단 음료 대신 물, 이렇게만 바꿔도 충분합니다. 잘못된 식습관을 그대로 두면 어느 날 갑자기 한쪽 팔이 마비되거나 말이 꼬이는 위험을 겪게 됩니다. 뇌로 가는 혈관이 막혀서 뇌졸중이 오는 거예요. 뇌졸중은 한 번 오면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하지만 오늘부터라도 식탁을 바꾸고 하루 30분 걷기만 실천하면 혈관은 다시 말랑말랑하게 회복됩니다. 우리 몸은 생각보다 훨씬 빠르게 반응해요. 박정수 님도 김성호 님도 이미경 님도 다 그렇게 건강을 되찾으셨습니다. 내일 아침엔 고등어 한 토막, 점심엔 구운 양파, 저녁엔 달걀 흰자 2개 이렇게 시작해보세요. 처음엔 입맛이 안 맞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2주만 참으면 몸이 먼저 반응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손발이 따뜻해지는 걸 느끼실 거예요. 아침에 일어나면 물 한 잔 마시고 하루 30분은 꼭 걸으세요. 산책하듯. 천천히 걸어도 괜찮습니다. 저녁에는 TV 보면서 가볍게 스트레칭 하세요. 이것만 해도 혈관 나이가 10년은 젊어집니다. 과자, 라면, 콜라는 오늘부터 끊으세요. 처음엔 힘들어도 한 달만 지나면 몸이 가벼워지는 걸 느낄 겁니다.
혈압도 안정되고 혈당도 떨어지고 몸무게도 줄어듭니다. 여러분. 건강은 여러분 손에 달려 있습니다. 약을 먹지 않아도 괜찮아요. 비싼 건강식품도 필요 없습니다. 그저 식탁 위에 올라오는 음식만 바꾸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한 달 안에 혈압과 혈당을 동시에 낮추는 식습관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점심, 저녁 무엇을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떠신가요? 지금부터라도 혈관을 젊게 만들어 볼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응원합니다.